안녕하세요, 뱅크입니다. 저희가 이제 뉴스 시작한 지 벌써 7주차네요. 저 7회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다음 주면 이제 설 연휴가 시작됩니다. 설 연휴 때 아마 날씨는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설 연휴 같은 경우에는 저는 캠핑카를 항상 끌고 갑니다. 그래서 저희 본가에 가서도 뭐 캠핑 분위기를 즐기면서 명절을 보냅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저희 집사람도 뭐 명절 스트레스 이런 걸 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연휴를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번 설 연휴에는 캠핑카 한번 이용해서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뉴스는 캠핑카 사용법 중에 물 드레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 여기서 몇 가지 팁이 있습니다. 그거를 제가 차 안에 직접 가서 차에서 직접 보면서 설명드리면서 뉴스를 진행할게요. 자, 한번 따라가시죠. 네, 이제 캠핑카에 들어왔어요. 자, 드레인 방법을 설명드릴 건데, 자, 드레인 방법은 드레인 밸브를 3개를 여시는 거는 다들 아시는데, 자, 드레인 밸브를 열기 전에 해야 될 게 있어요. 드레인 밸브를 열기 전에 펌프 스위치를 끄신 후에 수도를 틀어서 압을 빼주셔야 됩니다. 자, 펌프를 켜놓은 상태에서는 펌프가 가동되어서 라인에 물이 꽉 차게 되어 있어요. 압이. 그러면 압이 굉장히 많습니다. 압이 강한 압 때 이 압을 빼지 않은 상태에서 드레인 밸브를 열어버리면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꼭 펌프를 끄신 후 압을 충분히 빼신 다음에 하부에 있는 드레인 밸브를 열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면 드레인 밸브가 이렇게 있습니다. 드레인 밸브를 이런 송곳 같은 걸로 이쪽 부위를 딱 눌러 주시면 이쪽 부위가 되겠죠. 이런 핀이 빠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걸 싹 빼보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자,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고무바킹이 없어졌죠.
고무 패킹이 왜 없어졌냐면 라인에 압이 차 있는 상태에서 드레인 밸브를 열어버렸을 때 이 수압 때문에 여기 있는 패킹이 빠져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것도 한번 열어볼게요. 제가 여기에 빼쪽 완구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핀이 빠집니다. 핀이 빠지고 나면 이렇게, 자, 보이시죠? 자, 방금 뺀 곳에는 여기 고무 패킹이 있고, 요거 보면 고무 패킹이 없죠. 자, 이 고무 패킹이 압이 차 있는 상태에서 드레인 밸브를 열었을 때 이 고무 패킹이 빠져버립니다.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나중에 캠핑하려고 드레인 밸브를 잠가놔도 밑으로 물이 한 방울씩 똑똑똑 새는 현상이 생기는 겁니다. 드레인 밸브를 여신 다음에 모든 수도꼭지도 오픈시켜 놓으세요. 오픈시켜 놓고 찬물, 뜨거운 물 중간 쪽으로 해둔 상태에서 집으로 출발하시면, 자, 차가 주행하면서 울렁이면서 오르막도 가고 내리막도 가고 흔들리면서 잔수가 이 드레인 밸브 쪽으로 다 빠지게 됩니다. 그렇게만 해주시면 절대 동파는 없습니다. 그거 참고하시고, 그리고 캠핑 사용 중일 때, 보일러가 가동 중일 때는 절대 동파가 없습니다. 그걸 안심하고 물 사용하시고, 꼭 출발 전에 드레인 밸브 여시는 거, 그거 3개만 열어주시면 절대 동파 없다는 거, 그리고 열기 전에 앞부터 빼주시는 거, 그거만 기억해 주시면 절대 겨울 동파는 없습니다. 제가 책임집니다. 자, 만약에 이 패킹이 물이 새서 밑으로 똑똑똑 한 방울씩 떨어지는 걸 확인하신다면 굳이 멀리 저희 AS 센터를 안 오셔도 됩니다. 요걸 딱 들고 가셔가지고 철물점 가면 고무 패킹 여기 맞는 사이즈가 무조건 있습니다. 그걸 찾아서 하나 딱 끼우신 다음에 다시 조립하셔서 끼우시면 돼요. 손재주 조금만 있으시면 하실 수가 있어요. 굳이 또 이거 하나 때문에 멀리까지 안 오셔도 됩니다. 여기 있는 고무 패킹만 잘 구해서 꼽으시면 돼요. 네, 그리고 두 번째 뉴스는 화장실 사용법을 잠시 설명드릴게요. 화장실 사용을 아직도 잘 모르는 분이 계셔서 설명드릴 건데, 얼마 전 저희들이 이 변기와 샤워 부스를 분리를 했습니다. 분리를 한 이유는 데포트 변기를 우리가 쓰고 있죠. 데포트가 제일모빌의 대한민국 총판입니다. 그래서 데포트사와 이런 기술 제휴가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어요. 이 데포트 변기는 건식 사용입니다. 습식이 사용이 하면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은 즉, 여기에 물을 샤워기를 막 뿌리면 처음 새거 때는 안 새지만 시간이 지나면 언젠가 샌다는 거예요. 자, 어디서 새는지 한번 보시겠어요? 모든 변기가 보면 이런 이음새들이 있습니다.
이음새들이 있고요. 이런 버튼 사이에도 분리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물을 뿌리면 다 물이 새서 이 바닥 밑으로 통해서 캠핑카 어디론가 흘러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데포트 모든 변기는 습식 사용이 아니고 건식 사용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번에 분리를 하려고 노력했었고요. 또는 분리를 못한다면 커튼이라도 변기 쪽으로 치신 다음에 샤워를 하는 게 그게 올바른 방법입니다. 저희들이 영국식 카라반, 독일 카라반을 굉장히 수입을 많이 하는 업체입니다. 특히 영국식 카라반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이 샤워부스와 데포트 변기가 분리되어 있고요. 변기 밑에는 카페트가 깔려 있습니다. 그렇게 분리를 해서 건식으로 사용하게 되어 있고요. 자, 정리하자면 화장실은 데포트 변기는 습식 사용이 아니고 건식 사용입니다. 그래서 물 뿌려서 청소하는 게 아니라 물걸레를 닦아서 청소하는 방법 꼭 잊지 마세요. 카라반 유저라면 뭐 많은 그런 이해력이 있지 싶은데, 아무래도 우리 캠핑카 유저들은 아직 많은 그런 데포트 변기, 유럽에서 온 데포트 변기 사용에 대해서 많이 아직 이해를 아직 못 하시는 분이 많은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건식으로 사용하셔야 된다는 거. 습식으로 물 뿌려서 청소하면 언젠가는 탈이 납니다. 그거 꼭 알아주세요. 자, 항상 앞서가는 제일모빌입니다. 이런 화장실 분리하는 것도 제일모빌이 욕을 많이 먹고 있습니다. 먹고 있지만은 그렇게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그렇게 가야, 유럽처럼 그렇게 가야 됩니다. 그거 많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사무실 가서 정보마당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정보마당 코너입니다. 정보마당 코너가 굉장히 인기가 좋더라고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정보마당은 카라반입니다. 바인스버그에서 나오는 대표적인 4인방이 지난주 입고가 되었어요. 지난주 입고되어서 저희들 이제 적출 작업 다 끝났고 이제 인증받는 중입니다. 자, 네 가지 모델 중에 바인스버그 카라2 모델입니다. 카라2 다 노랑색, 노랭이라 부르죠. 노랑색에 390QD, 400LK, 450FU, 그 다음 500QDK, 그리고 네 가지 4인방이 모두 입고가 되었어요. 자, 390QD 같은 경우에는 3인 식구가 딱 맞게 쓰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더블 침대가 있고 3인용 식탁이 있으면서 3인용 식탁이 침대 변환돼서 3명이 주무실 수가 있고요.
400LK는 390과 같은 크기의 300급이면서 4인 가족이 쓰는 겁니다. 2층 침대가 있기 때문에 4인 가족이 쓰는 거고요. 그거보다 조금 더 큰 걸 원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450 쓰시면 됩니다. 450은 더블 침대에 U자 테이블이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가족수가 한 명 더 있어서 5명 또는 4인인데 넓게 쓰고 싶다. 그러면 500QDK가 있습니다. 500QDK는 2층 침대가 있고 더블 침대가 있으면서 중앙에 U자 테이블이 있는 모델입니다. 자, 바인스버그, 국민차라 불리죠. 바인스버그의 총 라인업이 이제 들어왔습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특별가로 저희들 프로모션 엄청나게 많이 걸려 있습니다. 특별가로 드리려고 하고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뉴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설 잘 보내시고요. 모든 문의는 언제든 밑에 나가는 전화로 직접 전화 주시면 제가 명절 때도 전화 잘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